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제이가 알려준 방향으로 가던 거북도사와 알파벳 괴물 친구들은 수상한 검은색 손과 마주하게 된다. 박사와 연락하고 있던 거북도사는 검은색 손이 시크가 나타나기 전 징조라는 것을 알게 되고, 시크에 대해서 알파벳 괴물 친구들에게 알려주려고 하는 순간 알파벳 괴물 친구들은 시크의 환각 속에 빠지고 만다. 거북도사마저 환각 속에 빠지지만 박사가 설명해준 데이터 속에서 힌트를 얻어 환각 속 술래잡기에서 탈출한 뒤 눈을 감은 시크를 제압해 격리하는 데 성공하고, 거북도사는 이렇게 무작정 F를 찾는 게 아닌 알파벳 M과 P를 먼저 찾아 엠에이피 맵을 만들자고 하는데, 그럼 일단 알파벳 M부터 먼저 찾으러 가보자고. 알파벳 괴물 친구들, 혹시 너희들 중에 알파벳 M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는 친구 있어?
에이, 알파벳 M, 알파벳 M은 아마 지금쯤 운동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알파벳 M이 예전부터 정말로 운동을 좋아했거든.
C. 그러면 근처에 운동을 할 만한 곳이 어디 있지?
B, 내가 오는 길에 헬스장을 봤는데 거기로 한번 가볼까? 에이, 헬스장? 오는 길에 헬스장이 있었어? 쥐, 그럼 빨리 변신해서 가지.
좋았어, 헬스장으로 그러면 빨리 한번 가보자고.
엠, 운동했더니 안 그래도 멋있는데 근육질 몸이 더욱더 근육질이 된 것 같아. 그런데 뭔가 좀 아쉬워서 운동이 좀 더 하고 싶은데. 에이, 어이, 알파벳 M, 정말로 여기 헬스장에 있었네. 엠, 뭐야, 이 목소리는 알파벳 A의 목소리인데.
C. 알파벳 M 정말 오랜만이야. 오랜만에 보니까 몸이 더 좋아진 것 같은데?
B, 역시 M은 정말 운동을 좋아한다니까.
오, 저게 바로 알파벳 괴물 M. 생긴 모습은 알파벳 M 모양의 A의 빨간 색깔이랑 비슷하지만 조금 더 어두운 색깔의 빨간색, 그리고 근육질의 알파벳 괴물이라 그런지 보기만 해도 강력한 게 느껴지네.
M, 아니 그런데 너희 모두 여기에는 무슨 일이야? 옆에 저 거북이 녀석은 누구고? 에이, 아, 이 거북이는 우리의 친구라고 경계하지 않아도 돼.
C. 우리가 여기에 온 이유는 알파벳 F와 F가 납치한 알파벳들을 찾기 위해서야. M. 그러기 위해서 너의 힘이 필요해.
M, 내 힘, 내 힘이라면 슈퍼파워를 말하는 거야. 그나저나 알파벳 F가 알파벳들을 납치했다고. 에이, 그래 맞아, 예. 알파벳 F가 다른 알파벳들을 납치했다니까. 근데 알파벳 M, 너의 슈퍼파워도 물론 좋지만 일단 그거 말고 그냥 엠에이피 단어를 만들어야 되는데 너가 꼭 필요하거든. M, 그래. 그런데 나는 지금 너희를 도와줄 수 없어. 에이, 왜 우리를 도와줄 수 없는데, M? 무슨 이유가 있는 거야? M, 그건 아직 운동을 조금 더 해야 되니까 아직 좀 부족하다고. 근육 성장, 근성장 해야 된단 말이야.
C, 아니 조금 전에 헬스장에서 나와 놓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음, 상체 운동했으면 하체 운동도 해야지.
아니 정말 운동을 좋아해도 너무 좋아하는 괴물 친구네. 그나저나 알파벳인데 상체 하체가 또 따로 존재하고 있는 거야? 아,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아, 알파벳 괴물 M, 혹시 운동 대신에 여기 알파벳 친구들이랑 전투로 운동을 대신하는 건 어떨까?
에이, 전투? 그래, 알파벳 M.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우리들이랑 전투하면서 운동해보자고. M, 전투. 그래, 전투하는 것도 꽤 좋은 운동이지.
좋아, 그러면은 알파벳 A랑 M 내가 심판을 할 테니까 시작하면은 싸우는 거야. 좋았어. 알파벳 A, 알파벳 M 전투 시작! 오, 뭐, 뭐야. 아니, 알파벳 괴물 A랑 M 둘이 전투를 하고 있는데 전투할 때 공격 모습이 둘 다 색깔이 비슷해서 그런가? 알파벳 M도 A처럼 물어뜯기랑 발차기를 하는 공격 방식이야. 그런데 결국 알파벳 괴물 A가 알파벳 M한테 제, 제압당했잖아. 역시 A는 한 발로만 공격하지만 M은 양발로 발차기 공격을 해서 그런 건가?
M, 이 정도로는 아직 운동이 다 안 되는데.
아, 알파벳 M 아직 B랑 C, G도 남아있잖아.
에이, 아니, M이 슈퍼파워를 쓰지도 않았는데 나를 제압하다니. 이래서 평상시에 운동을 좀 해야 한다니까.
좋았어. 그러면 알파벳 M 다음은 알파벳 B랑 전투해서 운동을 해보라고. 전투 시작! 오, 알파벳 B가 나비처럼 알파벳 M을 막 공격하는 모습. 하지만 알파벳 M의 엄청난 발차기 공격, 막 발로 내려 찍으면서 발차기 콤보 공격으로 B도 순식간에 제압해버렸잖아.
M, 역시 운동을 하면은 나처럼 이렇게 강력해진다고.
C, 알파벳 M, 그러면 이제 나랑 한번 전투, 아니 아니 운동을 해보자고.
좋았어. 알파벳 C, 알파벳 M 전투 시작! 오, 알파벳 C가 M한테 달려가서 엄청난 물어뜯기 공격! 하지만 알파벳 M, C한테 물어뜯기고 있는데도 전혀 아프지 않은지 밀리지도 않고 C를 몰아붙이면서 발차기 공격! 결국 이번에도 알파벳 M이 알파벳 C를 손쉽게 제압하는 모습!
쥐야, 그러면 이제 나랑 운동하지.
좋아, 마지막 알파벳 괴물 G! 과연 알파벳 괴물 G는 M을 제압할 수 있으려나? 좋았어, 전투 시작! 오, 알파벳 괴물 G가 뿔피리를 이용해서 알파벳 괴물 M을 막 내려찍고 있는 모습! 알파벳 괴물 M, 알파벳 괴물 G의 화려한 공격에 큰 데미지를 받고 있진 않은 것 같아. 설마 알파벳 괴물 G도 결국 알파벳 괴물 M의 콤보 발차기 공격에 제압당하고 말았네. 아니 이거 강력해도 너무 강력한 거 아니야?
예, 좋았어.
이 정도면 오늘 운동은 다 한 것 같군. 에이, 알파벳 M, 이제 운동 다 끝난 거야. 그나저나 우리 알파벳 괴물 친구들 B, C, G 우리도 좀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C, 일단 너부터 운동하라고. A, 맞다. 알파벳 M, 일단 운동 끝났으니 이제 우리를 도와주라고.
오, 뭐, 뭐야? 아니, 갑자기 알파벳 M의 몸에서 엄청난 빛이 나오고 있는데? 으, 눈, 눈부셔.
예.
오, 그리고 M의 근처에서 M 모양으로 엄청 멋있는 효과가 막 나오고 있어. 아니, 알파벳 괴물 친구들, 이거 도대체 뭐, 뭐야?
에이, 시작됐군. 거북이 처음 보는 거라 신기하겠지만 우리는 하도 많이 봐서 전혀 안 신기하다고. 그냥 조금 지켜보고 있으면 돼. 변신하는 장면이니까 말이야. 예.
뭐, 뭐야? 아니, 알파벳 괴물 M이 원래도 근육질이었지만 몸이 더욱더 근육질 몸이 된 것 같고 졸려 보이는 눈에서 뭔가 초롱초롱해 보이는 눈으로 변했어. 그리고 원래 머리가 없었는데 머리가 이렇게 자라난 모습! 그 다음에 이거는 도대체 뭐지? 알파벳 괴물 M의 색깔을 한 보석 목걸이까지. 지금 알파벳 괴물 M의 모습이 너희가 말한 슈퍼파워라는 거야?
에이, 그래 맞아 거북이. 그럼 일단 M이랑 같이 이제 B를 찾으러 가자고. 엠, 그래 운동 끝났으니 이제 너희를 도와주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